안녕하십니까. 절벽타는 황구입니다. 자, 월요일날 이번 주에 첫 번째 산행은 아니고, 산행은 아래 토요일날 빡시게 갔다 왔기 때문에 오늘 정도 쉬고 내일부터 보고 한번 가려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오후에 잠깐 시간이 날 때 황구가 이거 뭡니까, 소방도로 쪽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오동나무 군락지를 본 게 있습니다. 그쪽으로 한번 답사해 가면서 야생 그 목청이 있는지 그거를 한번 보려고 오늘 한번 갑니다. 지금 기온은 24도이고 바람은 시속 4km입니다. 날씨는 뭐 산행하기도 괜찮은데 오늘 시간이 좀 늦기 때문에 산행은 지금 강 쪽으로 몇 군데 답사 갈 데가 있거든요. 그쪽은 내일이나 모레 보고 가는 걸 하고, 오늘은 그 야생 목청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계속 갑니다. 안녕하십니까. 절벽타는 황구입니다. 자, 황구가 오늘 황구 볼등에 갔다가 벌이 다 나가뺐길래 금이야 오기야 황구가 거의 한 달 동안 못 살폈는데 이 개 잡놈들 때문에 진짜 좀 가슴이 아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뭐 원래는 도라지 산행하러 가야 되는데 벌이나 한번 보러 가자 싶어서 지금 뭐 황구가 겨울에 목청 큰 오동나무 군락지를 본 데가 몇 군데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그쪽으로 한번 가려고 왔습니다. 오늘 준비물은 물은 1리터 각각 2병이고요. 식량은 초코 각각 2개, 비상식량은 초코바 3개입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오동나무 있는 데 왔습니다. 자, 굵은 오동나무가 이렇게 지금 두 그루가 이렇게 있죠. 자, 저기 첫 번째 오동나무 5m, 한 7m, 8m 위에 한번 보시죠. 자, 토종벌이 있죠. 계속 들락날락합니다. 이 오동나무가 상당히 한아름 정도 되거든요. <laughs> 황구가 오늘 벌을 하나 보냈는데 또 새로운 벌을 하나 봤습니다. 이것은 진짜 오리지널 야생 목청입니다. 요거는 지금 작업 안하고 황구가 여름 지나고 늦가을에 작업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야, 오늘 진짜 아침에까지만 해도 기분이 별로 안 좋았는데 <laughs> 자연에서 좀 상처가 자연에서 다시 보답이 됩니다. 조금 전에 목청 하나 보고 이쪽에 바위가 이렇게 무너진 낙석자리가 있어서 혹시나 도라지라도 있나 싶어서 또 그냥 못 지나가고 이렇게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런데도 물론 있을 확률은 없지만 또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래 살핍니다. 아씨, 이 벌이 아니라 모기들이 벌써 이제 막 본격적으로 막 달라들기 시작하네요. <coughs> 도라지는 안 보입니다. 다시 내려갔다가 또 다음 오동나무 있는 데로 옮겨가야 될 것 같습니다. 계속 갑니다. 자, 산길을 가고 있는데 여기 아카시아 나무가 쓰러져 가지고 길을 막고 있습니다. 여 밑에도 오동나무가 하나 있으니까 일단 뭐 이거 톱으로 베던지 가지고 이거 치워놓고 저 나무를 한번 살펴볼게요. 자, 지금 숲속을 이 오동나무 찾아서 계속 헤매고 있습니다. 저기 한번 보시죠. 여기 엄청나게 굵은 오동나무 저 한 7m 위쪽에 자, 또 하나 봤습니다. 야, 이게 야생 목청입니다. 진짜 신기하네요. 자, 또 오동나무 찾아서 저 아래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완전 정글입니다. 정글. 산삼 하나 볼 수 있을까요? 제 수발이로. <laughs> 자, 산삼은 관심 없고 황구는 오동나무하고 야생 목청만 지금 관심 있습니다. 가시덤불 계속 헤치고 갑니다. 자, 한참 내려오니까 이 아래 계곡에 물이 흐르고 여기 굵은 오동나무가 3개 있습니다. 한 개, 저 뒤에 거 저 뒤에 거 2개, 이거 3개. 야, 근데 아직 벌은 안 보입니다. 오동나무가 굵으면서 구멍이 좀 뚫리고 그 안에 공간이 있어야 되거든요. 조건은 참 좋은데 아직 보이진 않네요. 야, 이 건너편에 이런 데는 삼도 날 만한 그런 자리입니다.
자, 계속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이제 다 살펴보고 가는 길인데 황구가 도라지 찾는 데는 귀신이다 했죠. 저기 한번 보시죠. 저 10시 방향 한 7m 위에요. 자, 저기 중급에 도라지 삭대가 하나 있습니다. 차를 대놓고 저 위로 올라가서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게 오늘 마지막 오동나무입니다. 이야, 나무 굵게 보시죠. 진짜 제일 굵은 전봇대보다 더 큽니다. 이 구멍은 저 위에 하나 뚫려 있는데 벌들이 왔다 갔다 하는 것은 보이진 않네요. 이런 나무 가지고 가야금 만들거든요. 진짜 최고의 소리를 내는 게 이런 오동나무입니다. 구멍 뚫린 거 없고 안에 단단하게 있는 거 있잖아요. 이런 나무가 최고의 악기, 최고의 가야금이나 거문고를 만드는 최고의 오동나무입니다. 오동나무가 이만큼 크게 자라면서도 아무 구멍 뚫린 거 상처 없이 또 이렇게 자라는 것도 드물거든요. 자, 이제 봤을 때 도라지 그 벌은 안 보이니까 저 아까 그 도라지 한번 확인해 보고 걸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이제 한 3시간 만에 하산했습니다. 엄청 덥네요, 날씨가. 빨리 옷 갈아입고 철수합니다. 아까 그리고 도라지 그거는 중급 이상은 되는데 통벽 사이에 있으니까 이게 캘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황구가 내두만 확인하고 다시 그 자리에 묻어놨습니다. 자, 이제 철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절벽타는 황구입니다. 자, 이제 오늘의 총평입니다. 5월 한 달도 뭐 눈 깜빡할 사이에 한 달이 부쩍 지나간 것 같습니다. 한 5월 한 달은 황구가 돌아보니까 4월 달에 도라지를 보고 5월 달에는 진짜 여기 있는 그 20리터 병의 초대물 도라지도 보고 또 뜻하지 않게 또 뭡니까, 벌도 토종벌이 황구 벌통에 들어와서 한 달 동안 황구가 애지중지하게 키우고 돌보고 이렇게 했는데 한 일주일 전에 그 황구가 산에 갔다 오고 월요일 아침에 가니까 벌통이 넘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황구가 벌통을 수습하는 그 과정에서 또 벌이 또 상처받고 또 많이 그 충격 뭡니까 많이 또 죽고 또 나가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오늘 최종적으로 벌이 이제 자기 살 길을 찾아서 <laughs> 나갔습니다.
일주일 전에 황구가 그 벌통 보러 간다고 올라가니까 벌통이 넘어져 있는데, 벌통이 뭐 담비나 아니면 뭐 자연적으로 넘어졌을 것 같으면 맨 위에 그 벌통 뚜껑을 덮고 있는 큰 돌이 있거든요. 그 돌이 같이 절벽으로 넘어져야 되는데 그 돌은 옆으로 다소곳이 놔져 있고 나머지 벌통은 넘어져 있고, 그러니까 그건 사람이 걷는 거죠. 사람이 맨 위에 돌을 딱 버티고 벌통을 건드렸는데 벌이 확 달라드니까 벌통이 확 넘어가 버린 겁니다. 그래서 황구가 수습했는데, 수습하는 과정에서도 여러분들이 그 영상에도 올렸지만은 그 밀랍이 벌통이 넘어지면 그 충격으로 인해 가지고 밀랍이 온전하게 벌집이 온전하게 안 붙어 있으니까 황구는 또 이 그 벌통 두 칸을 또 위로 다른 벌통을 옮겨 가지고 했는데 그 다음날 아침에 또 벌집이 내려앉아 버렸잖아요. 그러니까 그쪽에서 또 벌들이 죽고 이러니까 벌들이 도저히 수습을 하다가 하다가 안 되다 보니까 오늘 그 최종적으로 벌이 다 밖으로 나갔습니다. 오늘 가니까 벌집에 벌이 하나도 없고 벌이 안 날아다니고 조용하더라고요. 그래 황구가 이상하다 싶어서 위에 윗뚜껑을 열고 딱 보니까 오늘 영상은 안 찍었는데 벌이 새 집을 조금 짓다가 도저히 안 된다 싶어서 벌이 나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지금 황구가 잘 모르니까 그런데 황구가 한 일주일 전, 한 3, 4일 전부터 계속 지켜보니까 벌들이 꽃가루나 이런 것을 안 물고 나르고 계속 들락날락 들락날락 했거든요. 그러니까 벌이 딴 데로 이사 가가지고 이 칸에 지금 꿀하고 꽃가루가 남아있으니까 이것을 그쪽 집으로 다 옮긴 것 같습니다. 오늘 황구가 벌통 열어보니까 이 꿀이 들어가 있는 첫 번째 칸에 꿀이 한 개도 없거든요. 이것을 벌들이 다 옮겼습니다. 그래서 황구가 며칠 동안 계속 지켜보는 과정이 벌이 안정돼서 이제 정상적인 먹이 활동을 하는 그 과정이 아니라 딴 데로 이사를 갈 준비를 하고 이사 가가지고 계속 따라와가지고 이 꿀을 계속 그쪽으로 날리는 그런 과정이었습니다. 그래서 황구가 한 달 동안 진짜 애지중지하고 키우고 이렇게 돌봤는 벌이 다 밖으로 나갔습니다. 넘어뜨린 것은 그 개잡놈들을 지시지만은 또 수습하는 과정에서 좀 미비한 것도 있었고 이렇기 때문에 황구가 이게 또 다 경험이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황구가 벌통을 또 한 개 들고 내려와서 다시 손보고 청소해가지고 지금 있는 자리에는 두 개만 놓고 한 개는 또 그 아래쪽에 한번 넣어보려고 이렇게 생각 중입니다. 그래서 오늘 벌통을 한 개 들고 내려왔거든요. 벌통을 그 산에 짊어지고 올라갈 때는 하나도 안 무거운데 빈통에 벌통을 들고 내려올 때는 오늘 굉장히 무겁게 느껴졌습니다. 그것이 사람이 그 한 달 동안 그 금이야 오기야 돌봤던 그 정이라는 게 있는데, 그것이 벌이 오죽했으면 자기들도 살려고 최선을, 그 집에서 살려고 최선을 다하지만 도저히 여건이 안 되니까 밖으로 빠져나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황구가 <clears throat> 저번 주 그 토요일날 산행을 가면서 황구가 저 월악의 깊은 골짜기로 산행 갔는데 거기에도 벌통이 많이 나여져 있는데 벌이 한 세네 통 받아졌더라고요. 그래서 그것을 보고 황구가 느낀 것은 벌통은 산이 300m 같으면 산이 300m 같으면 100m, 200m, 3m의 벌통을 이래 그 200m 중간층에 벌통을 쫙 놓는 것보다는 높낮이 편차를 두고 벌통을 놓는 것이 벌을 두를 확률이 훨씬 많더라고요. 그쪽에 벌통이 황구가 이렇게 올라가면서 보고 내려오면서 살펴보니까 들안 산의 초입에 한 두세 개 놔져 있고 중간점에 두세 개 놔져 있고 좀 높다 싶은 자리에 두세 개 놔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세 개, 세 개 놔졌을 때 보니까 벌들이 제일 낮은 쪽에 한두 개 받아져 있고 중간에 한 개 받아져 있고 높은 쪽에 한 개 받아져 있고 이렇게, 그러니까 그렇게 골고루 받더라고요. 한 고도에 쫙 놓는 것보다는 높낮이 편차를 주고 놓는 것이 벌을 받을 확률이 훨씬 많은 것 같은 것을 황구가 느꼈습니다. 그거 보고 오늘 황구도 오늘 벌통 하나를 갖고 와서 다시 손봐가지고 그 계곡의 낮은 쪽에 하나 놓으려고 지금 자리를 하나 만들어 놨으니까 벌통은 그쪽으로 하나 놓기로 하고, 또 벌은 또 황구가 할 도리는 최선을 다하면 또 운이 좋으면 다시 또 벌을 또 하나 받을 수 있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리고 오후에 황구가 원래 도라지 산행을 가야 되는데 그 환자분들 의뢰한 게 있어서 가야 되는데 황구가 벌 때문에 좀 짜증도 나고 <laughs> 좀 신경질도 나고 이래가지고 황구가 뭐 간이 없나 실력이 없나 체력이 없나 황구도 뭐든지 한다고 마음만 먹으면 하잖아요. 그래서 황구가 오랫동안 그 목청을 찾는 방법 이런 것을 보고 또 겨울에 산행을 하면서 또 절벽을 보러 다니면서도 황구가 오동나무 군락지가 어느 쪽에 분포되고 있는지, 오동나무가 산에 어떤 지점에 있는지를 많이 봐놨습니다. 많이 보고 많이 보고 공부도 했죠. 오동나무가 어떤 곳에 있고 오동나무를 찾는 방법이 어떤 것인지를 황구가 알아냈거든요. 오동나무를 찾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오늘 저번 주에 가려다가 못 가서 오늘 또 갔는데 오늘 뭐 처음부터 진짜 이 하나님 되는 오동나무에 엄청난 벌들의 세력이 있었잖아요. 그 오늘 그 야생 목청을 두 개를 봤습니다. 근데 오동나무마다 다 있는 것은 아니고 두 번째 장소는 가면 오동나무를 수십 개 중에서 그 딱 한 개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다 있는 것은 아니겠지요. 그러니까 그 뭐 여건마다 틀리겠지만 하여튼 오늘 5월달 한 달은 벌 때문에 뜨거운 5월이었고 벌 때문에 또 상처받는 5월이었습니다. 그런데 다시 또 5월 마지막 날 마지막 산행에서 또 야생 목청을 또 한 두 개 보게 됐는데 그것은 뭐 보고 한 여름 지나서 가을쯤에 그때 황구가 야생 목청을 한번 따는 걸로 한번 하겠습니다.
또 벌을 토종벌을 받아보니까 또 새로운 재미와 새로운 도전에 쏠쏠한 재미였는데 황구가 그것도 또 다시 계속 도전해보기로 하고 <clears throat> 야생 목청도 이제 한 개를 찾아보니까 어떤 곳에 있고 어떤 나무에 있는지 더욱더 알게 됐으니까 황구가 더욱더 노력하고 더욱더 많이 연구하고 또 공부하고 해가지고 또 여러분들한테 야생 목청과 그리고 야생 석청도 한번 보여드리는 그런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